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영상을 찾아 들어와 주셔서 고맙습니다. 혹시 여러분, 요즘 밤에 잠이 잘 오십니까? 누워서도 이런저런 생각에 눈을 감지 못하고 새벽에 문득 깨어나 다시 잠들지 못한 적은 없으신지요? 나이가 들수록 신기하게도 걱정거리는 줄어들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 젊었을 때는 앞만 보고 달렸습니다. 그저 일하고 가족 먹여 살리고 아이들 키우느라 정신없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조금 여유가 생기니까 오히려 마음은 더 불안합니다. 건강은 괜찮을까? 병원 검진 때마다 가슴이 철렁합니다. 혈압약, 당뇨약 챙겨 먹으면서도 이제 얼마나 더 건강하게 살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녀들은 잘 살고 있을까? 결혼한 자식은 부부 사이가 좋은지, 손주들은 건강한지, 연락이 뜸하면 괜히 서운하고 너무 자주 연락하면 또 폐 끼치는 것 같아 조심스럽습니다. 노후 자금은 충분할까? 은퇴하고 나니 통장 잔고가 신경 쓰입니다. 물가는 계속 오르는데 이 돈으로 언제까지 살 수 있을까? 자식들에게 짐이 되지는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면 가슴이 답답합니다. 외로움은 어떻게 달래야 할까? 친구들은 하나둘 연락이 뜸해지고 배우자와 단둘이 있어도 할 말이 없을 때가 있습니다. 혼자 남겨진 분들은 더욱 그렇겠지요. 그리고 무엇보다 지나온 인생을 돌아보면 후회되는 일들이 자꾸 떠오릅니다. 그때 그렇게 하지 말걸. 좀 더 잘해줄걸. 다르게 선택했으면 어땠을까? 이미 지나간 일인데도 자꾸만 생각이 거기로 갑니다. 여러분은 요즘 어떤 걱정을 하고 계십니까? 나이가 들수록 걱정이 더 많아지는 이유가 뭘까요? 젊었을 때보다 더 많은 것을 가졌고 더 많은 경험을 했는데 왜 마음은 더 무거운 걸까요? 오늘 이 시간에는 그 이유를 함께 생각해보고 어떻게 하면 이 걱정들을 내려놓고 남은 인생을 조금 더 편안하게, 조금 더 단단하게 살아갈 수 있을지 이야기를 나눠보려 합니다. 오늘 함께할 내용은 데일 카네기라는 사람이 쓴 자기관리론이라는 책에서 나온 이야기들입니다. 어렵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이 책은 100년 가까이 전에 쓰였지만 사람 마음에 대한 이야기는 지금도 똑같이 통합니다. 오늘 이 영상이 끝날 때쯤 여러분의 마음이 조금이라도 가벼워지고 그래, 이렇게 살면 되는구나 하는 작은 위안을 얻으실 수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자, 그럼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 편안하게 앉으셔서 천천히 함께 가보시지요. 본론 일부, 걱정의 본질. 인간은 왜 걱정을 하는가? 먼저 이 질문부터 시작해 봅시다. 왜 우리는 걱정을 할까요? 걱정하지 않고 살 수는 없는 걸까요? 사실 걱정이라는 것은 아주 오래전부터 인간이 살아남기 위해 가지고 있던 본능입니다. 옛날 원시 시대에는 내일 먹을 것이 있을까? 맹수가 나타나지는 않을까? 이런 걱정들이 생존을 위해 필요했습니다. 걱정을 했기 때문에 미리 준비하고 조심하고 살아남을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지금은 그때와 상황이 완전히 다르다는 겁니다. 우리는 더 이상 맹수를 피해 다니지 않습니다. 냉장고에는 먹을 것이 있고 지붕 아래서 따뜻하게 잠을 잡니다. 하지만 뇌는 여전히 옛날 방식으로 작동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실제로 일어나지 않은 일, 어쩌면 평생 일어나지 않을 일까지 미리 걱정하며 살아갑니다. 시니어가 특히 많이 하는 걱정들. 나이가 들면 걱정의 종류가 조금 달라집니다. 젊었을 때는 주로 무엇을 얻을까에 대한 걱정이었다면 이제는 무엇을 잃을까에 대한 걱정이 더 많습니다. 첫째, 건강을 잃을까 봐 걱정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몸 여기저기가 쑤시면 이게 큰 병의 신호는 아닐까 생각합니다. 친구가 암 진단을 받았다는 소식을 들으면 나도 혹시 하는 생각이 듭니다. 둘째, 사랑하는 사람을 잃을까 봐 걱정입니다. 배우자가 아프면 불안하고 자녀들에게 무슨 일이 생기면 견딜 수 없습니다. 이미 가까운 사람을 떠나보낸 분들은 그 상실감과 외로움을 매일 느낍니다. 셋째, 경제적 안정을 잃을까 봐 걱정입니다. 정년 퇴직 후 들어오는 돈은 한정되어 있는데 나가는 돈은 생각보다 많습니다. 병원비, 생활비, 관혼상제 비용까지 이 돈으로 얼마나 버틸 수 있을까 계산하게 됩니다. 넷째, 존재감을 잃을까 봐 걱정입니다. 직장에 다닐 때는 명함이 있었고 사람들이 찾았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아무도 연락하지 않습니다. 자녀들도 바쁘고 손주들도 자기 일에 바쁩니다. 나는 이제 필요 없는 사람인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다섯째, 지나간 과거를 후회하며 걱정입니다. 그때 다르게 했으면 어땠을까? 더 잘해줄 걸. 그 선택만 안 했어도.
이미 돌이킬 수 없는 일인데 자꾸만 그 생각으로 돌아갑니다. 여러분도 이런 걱정들 중 한두 가지는 하고 계실 겁니다. 아니, 어쩌면 5가지 모두 해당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걱정들이 우리 몸과 마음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걱정이 우리에게 미치는 영향. 걱정을 많이 하면 우선 몸이 아픕니다. 의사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현대인의 병 중 상당수가 스트레스와 걱정에서 비롯된다고요. 혈압이 올라가고 소화가 안 되고 잠이 오지 않습니다. 두통이 생기고 가슴이 답답하고 온몸이 무겁게 느껴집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 이런 증상들이 더 빨리, 더 심하게 나타납니다. 걱정은 또 마음을 병들게 합니다. 항상 불안하고 작은 일에도 예민해지고 사람 만나는 것도 피곤해집니다. 우울한 기분이 계속되고 아무것도 하기 싫어집니다. 그저 하루하루가 무겁고 힘듭니다. 더 안타까운 것은 걱정은 실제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다는 점입니다. 걱정한다고 병이 낫는 것도 아니고 걱정한다고 돈이 생기는 것도 아닙니다. 오히려 걱정 때문에 판단력이 흐려지고 잘못된 결정을 내리기도 합니다. 걱정은 마치 빈 흔들의자와 같습니다. 계속 움직이고 있지만 앞으로 나아가지는 않습니다. 그저 제자리에서 흔들리며 에너지만 소모할 뿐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걱정을 완전히 없앨 수는 없습니다. 인간인 이상 걱정은 우리와 함께 갑니다. 하지만 걱정을 다루는 방법, 걱정에 지배당하지 않는 방법은 배울 수 있습니다. 바로 그 방법을 알려준 사람이 데일 카네기입니다. 그의 책 자기관리론은 수천 명의 사람들이 걱정에서 벗어나 평화롭게 사는 법을 실제로 경험한 이야기들로 가득합니다. 이제 그 핵심 원칙들을 우리 나이에 맞게, 우리 처지에 맞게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본론 2부 자기관리론 핵심 원칙 해설. 오늘 하루만 살아라. 카네기가 가장 먼저 강조한 것이 이겁니다. 오늘 하루만 살아라. 처음 들으면 이상하게 들릴 수 있습니다. 오늘만 살면 내일은 어떡하나 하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말의 진짜 뜻은 이렇습니다. 어제 일로 괴로워하지 말고, 내일 일을 미리 걱정하지 말고, 오늘 이 순간에 집중하며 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실 오늘만 살 수 있습니다. 어제는 이미 지나갔고, 내일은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손에 쥐고 있는 것은 오직 지금, 오늘뿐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늘 과거의 후회 속에서 살거나 미래의 불안 속에서 삽니다. 10년 전 잘못한 일을 떠올리며 괴로워하고 10년 후 일어날지도 모르는 일을 걱정합니다. 그러는 동안 정작 오늘이라는 선물은 그냥 흘려보내고 맙니다. 카네기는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인생은 오늘이라는 작은 구획들로 나뉘어 있다. 한 번에 한 칸씩만 살면 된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아침에 눈을 뜨면 오늘 하루 해야 할 일들이 있습니다. 밥을 먹고, 약을 챙기고, 가벼운 산책을 하고, 친구에게 전화를 걸고, 좋아하는 드라마를 보고, 그렇게 하루를 채웁니다. 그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내일 병원 검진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다음 달 통장 잔고가 얼마나 줄어들지, 그런 것은 내일 생각해도 됩니다. 아니, 정확히는 그날이 왔을 때 생각하면 됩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이 앉아있는 그 자리는 편안합니까? 주변은 조용합니까? 숨은 잘 쉬어집니까? 지금 이 순간만 보면 사실 괜찮은 일들이 더 많습니다. 걱정의 대부분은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에 대한 것입니다. 최악의 상황을 받아들이는 연습. 두 번째 원칙은 조금 특이합니다. 카네기는 이렇게 말합니다. 걱정거리가 생기면 최악의 상황을 한번 상상해보고 그것을 받아들일 각오를 하라. 이게 무슨 말일까요? 예를 들어 봅시다. 병원에서 정밀 검사를 받고 결과를 기다리는 중입니다. 밤낮으로 걱정이 됩니다. 혹시 큰 병이면 어떡하나? 이럴 때 카네기의 방법을 쓰는 겁니다. 먼저 최악의 상황을 생각해 봅니다. 만약 정말 큰 병이라면 어떻게 될까? 그리고 그것을 받아들입니다. 그렇다면 치료를 받아야겠지. 힘들겠지만 할 수 있는 일을 하는 거야. 사람은 누구나 언젠가 이런 일을 겪는 법이니까. 이렇게 최악을 받아들이고 나면 신기하게도 마음이 조금 편해집니다. 왜냐하면 이제는 불확실함이 줄어들었기 때문입니다. 막연한 두려움보다 구체적으로 받아들인 현실이 오히려 마음을 안정시킵니다. 그리고 나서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뭘까? 건강 관리를 더 잘하고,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가족들과 좋은 시간을 보내자. 이렇게 되면 쓸데없는 걱정에 에너지를 쓰는 대신 실제로 도움이 되는 일에 마음을 쓸 수 있게 됩니다. 물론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연습하다 보면 점점 익숙해집니다. 최악의 상황도 사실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견딜 수 없는 일이 아닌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는 이미 인생에서 많은 어려움을 이겨냈습니다. 그것들도 당시에는 최악이라고 느꼈지만 결국 넘어왔습니다. 이번에도 그럴 수 있습니다. 이미 지나간 일에 대한 후회 다루기. 세 번째 원칙은 많은 시니어분들께 특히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바로 과거에 대한 후회를 내려놓는 법입니다. 나이가 들면 지나온 세월을 자꾸 돌아보게 됩니다. 그리고 후회가 밀려옵니다. 그때 자식한테 그렇게 화내지 말걸. 아내한테 더 잘해줄걸. 그 사업을 시작하지 말걸. 부모님께 더 효도할걸. 후회는 끝이 없습니다. 그런데 카네기는 이렇게 말합니다. 쏟아진 우유를 보고 울지 마라. 이미 엎질러진 것은 어쩔 수 없습니다. 아무리 후회해도 과거는 바뀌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과거를 바꾸려고 계속 그 시간 속에 머뭅니다. 그러면서 오늘을 낭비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과거로부터 배우되 거기에 묶여있지는 마십시오. 그때 그 선택이 잘못이었구나. 이제는 알았으니 앞으로는 다르게 하자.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더 이상 그 일을 붙들고 자책할 필요는 없습니다. 둘째, 과거의 나를 용서하십시오. 그때 그 선택을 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때는 그것이 최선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지금 돌아보면 어리석어 보일 수 있지만 그때의 나는 그렇게밖에 할 수 없었습니다. 그걸 인정하고 그때의 나를 이해해 주십시오. 셋째, 남은 시간에 집중하십시오. 과거는 끝났지만 앞으로의 시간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60대, 70대, 80대라고 해도 아직 살아갈 날들이 있습니다. 그 시간을 어떻게 쓸 것인가가 중요합니다. 과거를 후회하며 보낼 것인가? 아니면 지금 이 순간을 의미 있게 채울 것인가? 선택은 우리에게 있습니다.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후회를 내려놓는다는 것은 무책임해지라는 뜻이 아닙니다. 잘못한 일이 있다면 사과할 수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전화 한 통, 짧은 메시지 하나로도 관계를 회복할 수 있습니다. 행동으로 바로잡을 수 있는 일이라면 오늘이라도 시작하십시오. 그것이 진짜 과거를 정리하는 방법입니다. 타인의 말과 시선에서 자유로워지기. 네 번째 원칙입니다. 카네기는 이렇게 말합니다. 다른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너무 신경 쓰지 마라. 우리는 평생을 남의 시선을 의식하며 살아왔습니다. 젊었을 때는 직장 상사 눈치를 보고 동료들 평가를 신경 쓰고 친척들 말에 귀 기울였습니다. 저 집은 잘 산다더라. 자식이 좋은 대학 갔다더라. 저 사람은 성공했다더라. 그런 말들이 우리를 괴롭혔습니다. 이제 나이가 들었지만 여전히 남의 시선이 신경 쓰입니다. 은퇴하고 집에만 있으니까 한심해 보이나. 손주가 없다고 뒤에서 뭐라고 하겠지. 이 나이에 혼자 사니까 불쌍해 보이나. 하지만 이제는 이렇게 생각해 봅시다. 사람들은 생각만큼 우리에게 관심이 없습니다. 모두 자기 일로 바쁩니다. 우리가 무얼 입고 뭘 하고 어떻게 사는지 사실 별로 신경 쓰지 않습니다. 설령 누군가 뭐라고 말한다 해도 그것이 우리 인생을 바꾸지는 않습니다. 내 삶은 내가 사는 것입니다. 남이 뭐라고 하든 나는 나대로 살면 됩니다. 이제는 그렇게 살 자격이 있습니다. 평생 남을 위해 살았습니다. 가족을 위해, 자식을 위해, 체면을 위해, 의무를 위해 살았습니다. 이제 남은 시간만큼은 나를 위해 살아도 됩니다. 남이 뭐라고 하든 내가 편하고 행복하면 그만입니다. 물론 아무렇게나 살라는 뜻은 아닙니다. 도리와 예의는 지켜야 합니다. 하지만 쓸데없는 체면, 의미 없는 비교, 근거 없는 남의 말에 더 이상 휘둘릴 필요는 없습니다. 이 나이가 되면 자유로워질 권리가 있습니다. 그 자유를 누리십시오. 지금 할 수 있는 일에 집중하기. 마지막 다섯 번째 원칙입니다. 걱정을 멈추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무엇인가를 하는 것입니다. 가만히 앉아서 생각만 하면 걱정은 점점 커집니다. 하지만 몸을 움직이고 손을 움직이고 무언가에 집중하면 걱정할 시간이 없어집니다. 카네기는 이렇게 말합니다. 바쁘게 지내라. 걱정하는 사람은 무언가를 하기에는 너무 바쁘지 않은 사람이다. 이 말이 참 맞습니다. 할 일이 있고 정신없이 움직이다 보면 걱정할 틈이 없습니다. 문제는 은퇴 후 할 일이 줄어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간이 남고 생각할 여유가 생기고 그러다 보면 걱정이 파고듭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작은 일들을 찾아야 합니다. 꼭 거창한 일이 아니어도 됩니다. 화분에 물 주기, 베란다 정리하기, 오래된 사진 정리하기, 요리책 보며 새로운 음식 만들어 보기, 동네 산책하며 사진 찍기. 이런 작은 일들도 우리를 걱정에서 구해줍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하는 것입니다. 할 수 없는 일을 걱정하지 말고 할 수 있는 일을 하십시오. 그것만으로도 하루는 충분히 의미 있어집니다.